온타리오주 진보보수당이 지난주 토론토 콩그레스 센터에서 전당대회를 열고 향후 당 운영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덕 포드 수상이 차기 총선에 다시 출마하겠다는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힌 자리였지만 언론 접근을 제한한 운영 방식과 행사 도중 발생한 시위로 인해 투명성 논란이 크게 불거졌습니다. 약 천 명의 청중 앞에서 재선 출마 의사를 밝힌 포드 수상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맞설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강조하며 온타리오 주정부는 단 한 번도 세금을 인상한 적이 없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는 이게 정말 놀라운 사실이라고 하면서 앞으로도 절대 세금을 인상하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포드 수상은 전국 모든 정부, 지방정부, 주정부, 연방정부 모두 세금을 인상했지만 온타리오주는 단 한 번도 인상한 적이 없으며 거의 팔 년이 다 되어간다고 주장했습니다. 포드 수상은 연설에서 온타리오의 미래를 위해 다시 한번 다수정부를 이끌겠다고 강조하며 네 번째 임기를 향한 재도전 의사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는 지난 세 차례의 다수정부 성과를 언급하며 당원들의 결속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집권 이후 당 조직을 재정비하는 중요한 행사로 평가됐지만 행사 분위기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논란은 언론 배제 조치였습니다. 당은 이번 전당대회를 비공개 행사로 규정하고 기자들의 출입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포드 수상은 기자들에게는 언제나 열려있지만 전당대회는 당원들의 행사라고 설명했으나 언론계와 시민단체에서는 이를 민주적 책임성을 훼손하는 조치라고 비판했습니다. 비판 여론이 커지자 당은 결국 포드 수상의 주요 연설만 제한적으로 공개하는 방식으로 일부 입장을 수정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은 십일월 경제가 침체 국면에 들어섰으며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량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십일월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보합세를 보였으며 시월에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해서 다소 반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상품 생산 산업의 활동 감소가 서비스 부문의 확대로 일부 상쇄된 결과로 분석된다고 합니다. 십일월 제조업 생산량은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으로 주요 자동차 공장의 생산이 줄어들면서 자동차 및 부품 생산 과정에서 병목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내구재 제조업 생산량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를 제외하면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도매업 부문은 자동차 생산 감소의 영향을 받아 이 점 일 퍼센트 줄었으며 농업, 임업, 어업, 수렵업 역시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십일월 소매 판매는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해 이전 두 달간의 감소세를 상쇄했습니다. 캐나다 포스트, 앨버타주 학교, 비씨주 주류 판매점의 파업이 종료되면서 여러 부문에서 회복세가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은 초기 분석 결과가 다음 달 발표될 분기별 지디피 보고서와 일치할 경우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경제 성장률이 연간 기준으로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할 경우 삼 분기 연간 성장률 이 점 육 퍼센트에서 급격히 하락하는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미국 관세가 발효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도 경제가 위축된 바 있습니다. 비엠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덕 포터씨는 고객들에게 보낸 보고서에서 오늘 발표된 결과는 사 분기에는 경제 성장이 거의 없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은 초기 추정치를 바탕으로 지난해 실질 지디피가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캐나다 중앙은행은 이번 주 초 발표한 수정 전망에서 사 분기 전체 성장률이 보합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했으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경제가 완만하게 회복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포터씨는 최근 발표된 지디피 수치가 중앙은행의 수정 전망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중앙은행의 기조에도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씨아이비씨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앤드류 그랜섬 씨 역시 포터씨의 의견에 동의하며 현재의 정책 금리가 침체된 경제에 일정 부분 활력을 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낮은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번에 발표된 데이터가 중앙은행의 추가 금리 인하 논의를 재개할 만큼 충분하지는 않지만 불확실한 경제 환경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경기 회복을 위해 당분간 금리를 경기 부양 수준으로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점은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스트롱 캐나다 예산 이천이십오에 따라 정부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총 이만 팔천 개의 직무를 폐지할 예정입니다. 이 중 일만 육천 개는 지출 검토를 통해 즉시 실시되며 나머지 일만 이천 개는 퇴직 후 충원을 하지 않는 자연 감소와 조기 퇴직 패키지를 통해 정리됩니다. 특히 이번 감원 대상에는 삼백오십 명의 임원급 직위도 포함되어 있어 관리직 역시 영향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재무위원회가 최근 공개한 온라인 추적 시스템에 따르면 스물네 개 핵심 행정부처에서만 이만 삼천육십삼 건이 통지서가 발송됐습니다. 가장 많은 통보가 이뤄진 곳은 글로벌 어페어즈로 삼천이백구십오 명의 직원과 사백육 명의 간부급이 명단에 올랐습니다. 이어 통계청이 삼천이백칠십사 건, 고용사회개발부 삼천이십팔 건을 기록했습니다. 보건부와 교통부도 각각 이천 건과 천오백 건 이상의 통지서를 발송하며 대규모 인력 구조조정을 예고했습니다. 핵심 부처 외에서도 감원 움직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식품검사국은 오백팔십칠 개의 직무를 폐지할 예정이며 교정국과 국립연구위원회에서도 수백 명의 직원이 해고 가능성 통보를 받았습니다. 전쟁박물관과 역사박물관 등 문화기관들 역시 향후 삼 년 내로 전체 인력의 상당 부분을 줄이겠다는 계획을 밝힌 상태입니다. 이번 대규모 감원은 단순한 인건비 절감을 넘어 연방정부의 서비스 제공 능력에 큰 공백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민, 세무, 보건 등 시민 생활과 밀접한 부처의 인력 감축은 행정 처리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가 예산 절감을 이유로 공무원들의 재택근무를 제한하고 주 삼 일 이상 사무실 출근을 의무화하는 정책을 병행하면서 고용 불안을 느끼는 공무원들과 노조의 반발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효율성을 강조하고 있지만 현장에서는 공공서비스가 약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캐나다 정부가 추진 중인 차세대 잠수함 사업이 본격적인 평가 단계에 들어서면서 스티븐 푸어 캐나다 공공조달서비스부 장관이 최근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캐나다 해군의 노후 잠수함을 대체하기 위한 캐나다 순찰 잠수함 사업의 핵심 후보자로 한국이 부상한 가운데 한국의 조선, 방산 산업의 기술력을 직접 확인하기 위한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푸어 장관은 약 삼십여 명의 정부 및 기술 전문가단과 함께 한화오션 거제조선소를 찾아 잠수함 건조 공정을 세밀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장관 일행은 자동 용접 로봇, 블록 조립 시스템 등 한국 조선업계가 강점을 가진 생산 자동화 기술에 깊은 관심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부 일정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잠수함 생산 역량을 확인하는 방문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정부와의 공식 협의도 이어졌습니다. 푸어 장관은 이두희 국방부 차관 등 한국 방산 관계자들과 만나 양국 간 방산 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캐나다 해군이 요구하는 잠수함 성능 기준, 기술 이전 가능성, 공동 생산 모델 등이 주요 의제로 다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나다 측은 한국의 잠수함 기술 수준뿐 아니라 전차, 자주포 등 지상무기 생산시설과 해군 플랫폼 전반에 대한 시찰도 병행하며 한국 방산산업의 종합적 역량을 평가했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차세대 잠수함 사업의 최종 제안서를 제출받을 예정이며 이번 방문은 사실상 최종 후보 검증 단계에 해당합니다. 현재 한국의 한화오션과 독일의 티센크루프가 최종 후보로 남아있습니다. 캐나다가 한국을 직접 찾아 실사를 진행한 것은 한국 잠수함 기술의 국제적 신뢰도가 높아졌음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방문이 단순한 기술 점검을 넘어 양국 방산 협력의 폭을 넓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캐나다가 추진 중인 잠수함 사업 규모는 최대 육십조 원에 달하는 대형 프로젝트로 한국이 최종 선정될 경우 한국 방산 산업의 글로벌 위상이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캐나다 소고기 중국 수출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앨버타에서 광우병 사례가 확인된 뒤 중단됐던 수출이 약 사 년 만에 재개된 것입니다. 가축수가 줄고 소고기 가격이 높은 상황에서 나온 결정인 만큼 축산 농가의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앨버타에서 목장을 운영하는 농민들은 중국 시장 재개를 반가운 소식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국제 정세에 따라 관세 등 변수가 적지 않지만 수출 시장을 넓히는 것은 생산자들에게 분명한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목장에서 풀을 뜯고 있는 소들 가운데 일부는 앞으로 대형 가공업체를 거쳐 중국을 포함한 해외 시장으로 나가게 됩니다. 중국 시장은 캐나다 소고기 생산자들에게 의미가 큽니다. 국내에서는 잘 팔리지 않는 부위를 중국이 꾸준히 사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산물의 판로가 확보되면 송아지 농가와 비육장, 가공업체까지 축산업 전반의 수익 구조가 개선됩니다. 수출이 중단되기 전에는 캐나다의 대중국 소고기 수출액이 매년 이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업계에서는 수출 규모가 이전 수준을 회복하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형 가공업체들은 몇 주 안에 선적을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현재 가축 공급량 자체가 적어 실제 물량이 크게 움직이는 데에는 속도가 붙기 어렵습니다. 축산협회 관계자들에 따르면 현재 캐나다와 미국 모두 가축수가 매우 부족한 상태라 전체 수출량에는 한계가 있겠지만 시장을 다시 구축하기 시작했다는 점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캐나다 전역에서 오랜 가뭄이 이어지면서 소 사육 두수는 크게 줄었습니다. 많은 농가가 사육 규모를 줄일 수밖에 없었던 만큼 중국의 수요가 더해지면 현재의 높은 소고기 가격을 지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강수량이 회복돼 사육 두수가 늘어나면 중국 시장은 가격 안정에도 힘을 보탤 전망입니다. 축산 농가들은 이번 수출 재개가 장기적인 투자 안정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생산자와 비육장 운영자들이 보다 자신있게 투자를 늘리고 공급을 확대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기 때문입니다. 다만 중국이 과거에도 갑작스럽게 수입을 중단한 전례가 있어 시장의 지속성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지켜보는 분위기입니다. 토론토에 있는 한 데이트 앱 프로필에 올라온 문구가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둘이 힘을 합치면 토론토 one bedroom 월세를 내고 운이 좋으면 식료품까지 살 수 있을 것이라는 농담처럼 들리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는 현재 토론토 청년들이 직면한 가혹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토론토 one bedroom 평균 렌트비가 천칠백육십일 달러에 이르면서 연애의 설렘보다 월세 절감이 동거의 주된 동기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수년간의 교제 끝에 결정하던 동거가 이제는 만난 지 삼 내지 육 개월 만에 이루어지는 경우가 흔해졌습니다. 메건 우드하우스 씨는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지금의 남편과 살림을 합쳤습니다. 양측 모두 리스 계약 만료를 앞두고 혼자 렌트비를 감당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서로를 파악하기도 전이었기 때문에 생활 방식 차이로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잘 극복해 결혼까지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례가 이들처럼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현상을 악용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이른바 hobosexual입니다. 이는 매력적인 모습으로 누군가에 접근해 급속도로 관계를 진전시킨 뒤 상대방의 집에 얹혀 사는 것을 의미하는 신조어입니다. 이십육 세 타투 아티스트 알렉사 씨는 만난 지 이 주 만에 사랑을 고백하며 자신의 집에 눌러앉은 남성 때문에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이전 집에서 월세 미납으로 쫓겨난 상태였고 머물 곳을 찾아 여러 여성의 집을 전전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동거는 관계의 독이 되기도 합니다. 육 주 만에 전 남자친구와 다시 합쳤던 타라 씨는 그의 무분별한 소비 습관과 생활 방식을 뒤늦게 알게 됐지만 이미 계약에 묶여있어 헤어지는 것이 훨씬 더 복잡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동거를 고민하는 커플이라면 계약서에 사인하기 전에 가사 분담, 비용 지출, 그리고 만약 헤어지게 될 경우의 전략까지 솔직하게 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거비 절감이 사랑의 부산물일 때는 축복이 될 수 있지만 사랑이 주거의 수단이 될 때는 비극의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니토바주 정부가 북부 처칠항을 둘러싼 확장 논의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와브 키뉴 매니토바 주수상은 이번 주 허드슨만 연안의 처칠항을 방문해 항만 확장과 관련한 산업과 에너지 기반 경제 기회를 직접 점검할 예정입니다. 이번 방문은 연방정부가 구상 중인 Port of Churchill Plus 프로젝트의 방향성을 구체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키뉴 수상은 지난주 오타와에서 열린 수상회의에 앞서 처칠항을 에너지, 국방, 환경보호가 결합된 국가 건설급 프로젝트라고 평가하며 전략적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주정부는 이번 방문을 통해 지역사회와 원주민 지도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북부 개발의 실질적 조건을 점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처칠항은 현재 칠월부터 시월까지 약 사 개월간만 운영되고 있으며 북부 지역 보급 물자와 일부 핵심 광물을 유럽 시장으로 수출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항만을 소유하여 운영하는 알틱 게이트웨이 그룹은 기후 변화로 해빙 기간이 길어지면서 항만 운영 가능 기간이 연간 육 개월까지 늘어났다는 연구 결과를 제시했습니다. 쇄빙선을 활용할 경우 연중 운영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설명입니다. 처칠항은 지리적으로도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대서양을 통한 항로는 밴쿠버를 이용하는 태평양 노선보다 항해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으며 유럽은 물론 중동, 아프리카, 남미와의 교역 거점으로 활용될 잠재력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여기에 북극 지역 군사 안보 활동을 뒷받침하는 안정적인 보급망 역할도 거론됩니다. 키뉴 수상은 캐나다 최대 에너지 기업 가운데 한 곳이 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밝히며 처칠항이 단순 물류를 넘어 에너지 수출과 산업 기반 확장의 거점이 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주정부는 연방정부의 주요 프로젝트 사무국과 협력해 외부 컨설턴트를 선정하고 사업성 분석과 수익 구조를 담은 보고서를 준비 중입니다. 해당 보고서는 오는 사월 공개될 예정입니다. 처칠항 프로젝트는 연방정부와 마니토바주가 공동으로 프로젝트 헌장을 마련해 추진 중인 장기 구상입니다. 단기간 성과보다는 북극 항로 변화와 글로벌 물류 재편을 염두에 둔 전략적 투자라는 점에서 향후 캐나다 북부 정책의 방향을 가늠하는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처칠항을 둘러싼 논의는 단순한 지역 개발을 넘어 캐나다가 북극을 어떤 공간으로 인식할 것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물류, 에너지, 국방이라는 가능성은 이미 제시돼 있지만 이를 실제 국가 전략으로 끌어올릴지는 정책적 선택의 영역입니다. 지역사회와 환경, 그리고 장기적 통제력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처칠항은 상징적 프로젝트에 머물 수도 있고 북미 북극관문의 실질적인 축으로 자리 잡을 수도 있습니다. 캐나다 레베뉴 직원들이 납세자 정보를 사적으로 열람하고 근무 시간을 조작해 월급을 가로채는 등 심각한 기강 해이를 보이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씨알에이가 최근 공개한 연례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한 해 동안 적발된 비위 사례는 총 삼백칠십 건에 달합니다. 국세청은 이 중 이백육십육 건에 대해 징계 처분을 내렸으며 비위 정도가 심한 스물다섯 명을 면직하고 백오십 명 이상에게 무급 정직 조치를 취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지원금인 긴급대응 혜택을 부정하게 신청해 받은 직원 칠십팔 명을 추가로 해고하면서 관련 사건으로 직장을 떠난 직원만 이미 삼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의 회계연도를 다루고 있습니다. 징계 건수는 전년 이백이십이 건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했고 비위 적발 건수도 십오 퍼센트 늘어 국세청 내부의 도덕적 해이가 갈수록 심해지는 모습입니다. 오만 이천사백구십구 명의 직원을 둔 연방 공공서비스 분야 최대 조직이라는 명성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비위 유형은 매우 다양합니다. 일부 직원은 근무 시간에 잠을 자거나 업무용 전화를 제대로 받지 않았으며 개인 계좌로 국세청 자금을 송금하거나 공용카드로 개인 물품을 구매하다 적발됐습니다. 데이터 유출 사실을 숨기거나 업무용 로그인 정보를 외부인과 공유하는 등 보안 수칙을 무시한 사례도 적지 않았습니다. 나라 돈을 관리해야 할 기관의 직원들이 오히려 혈세를 개인 용도로 남용한 셈입니다. 가장 심각한 행위는 납세자 정보의 무단 조회였습니다. 직원들은 배우자나 친척, 친구는 물론 전 룸메이트, 사업 파트너, 심지어 사망한 사람의 세금 정보까지 자유롭게 들여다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 직원은 특정 계좌를 백 회 넘게 조회하기도 했습니다. 근무 시간을 부풀리는 방식도 교묘했습니다. 가짜 온라인 회의를 만들어 컴퓨터가 꺼지지 않도록 조작한 뒤 실제로는 일을 하지 않거나 타임시트를 허위로 작성해 최대 천삼백오십이 시간을 가로챈 사례도 있었습니다. 국세청은 이번 보고서 발표를 계기로 모든 비윤리적 행위를 철저히 조사해 조직 내 책임의식을 강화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연방정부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각 부처의 비위 보고서 작성을 지시하면서 국세청뿐 아니라 통계청, 연방교정국, 국영서비스청 등 주요 공공기관들의 부끄러운 실태가 연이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